만들어 보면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으니까 some people이에요. 뭐 어떤 사람들이 되고 몇몇 사람들이라고 해도 되고요. Some people입니다. 그 다음에 좋아한다라고 했으니까 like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이라고 했으니까 meat 쓰시면 됩니다. Some people like meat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리고라고 했으니까 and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others라고 쓰면은 다른 사람들, others, 다른 사람들. 여러 명이기 때문에 other이 멈췄어요. S 붙였고 이게 다른 사람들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some의 짝지 others 이렇게 받아주고 여기에 뭐 못 온다고 문법적인 뭐 문제 같은 데 나오냐면은 the others 안 된다고 한다 그랬죠. 왜냐? the가 붙으면 어떻다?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어떤 사람들, 몇몇 사람들, 안 정해져 있는 몇몇 사람들은 고기를 좋아하고 또 몇몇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생선을 좋아하고 그럼 또 누가 있겠어요? 뭐 고기랑 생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맞죠? 그런 식으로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the others가 올 수가 없다. 그래서 some people like meat and others 라고 쓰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문법적으로 외울 때는 some 짝지 others야 이렇게 외우지만 사실은 더 중요한 거는 이해를 하고 그거를 이해를 하고 나서 이제 써먹는 게 훨씬 좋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해를 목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계속 길게 하는 겁니다. 몇몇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안 정해졌기 때문에 some people이라고 썼고요. 그리고 다른 몇몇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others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정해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중에서 몇 명은 이라고 쓰면 some people이고 있으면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때는 the others라고 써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무조건 공식적으로 some 짝지는 others라 이렇게 외우는 거는 위험합니다. The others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그걸 써먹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others로 했고 다른 사람들은 좋아해 라고 해서 like를 썼어요. 그리고 생선을 이라고 했습니다. 생선은 fish 쓰시면 되죠. 전체적으로 some people like meat and others like fish.